드리는 거 하니까 조선일보에 아마 5월 1일 날 전 세계적으로 노동절이니까 워싱턴하고 뉴욕의 반트럼프 시위를 취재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트럼프 100일 정말 끔찍했다. 여기 뭐 워싱턴이나 뉴욕에 시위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반트럼프 노선에 서 있는 사람이겠죠. 그것만 전부 다 소개하는 기사를 조선일보가 실으면은 한국의 많은 독자들이 진짜 여러분들 트럼프란 사람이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이건 미풍이지 않습니까? 미풍. 트럼프 성토장이 된 노동절 워싱턴 뉴욕 시위 현장을 가보니까 원래 이런 미국의 대도시인 캘리포니아 여러분들 로스앤젤레스나 중부의 시카고나 동부의 이런 워싱턴이나 뉴욕은 원래 민주당의 거점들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도시 엘리트들이 많으니까 그쪽은 여러분 당연히 트럼프를 좋아하지 않죠. 여기 보니까 구호를 보니까 impeach가 여러분들 탄핵이죠. Convict는 뭐죠? 기소, 리무브, 제거, 이런 거를 뭐 버젓이 이름 실은 겁니다. 윤주원 뉴욕 특파원 데스크에서 요구를 했겠죠. 5월 1일 날 노동절 행사를 취재해 가지고 트럼프를 좀 까는 그런 기사를 한번 써봐라 뭐 이렇게 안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뉴욕 특파원하고 워싱턴 특파원이 동원이 돼 가지고 기사를 만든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게 다 개혁을 하는데 뭐 이제 불편하게 느끼는 사람들도 있겠죠. 뭐 그런 사람들이 전부는 아니니까 이거를 여러분들 하면은 또 같은 지면만큼 미국의 보통 시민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나 이런 부분을 소개하든지 그렇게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이 뭐 완전히 뭐죠? 미국에서도 초민주당 계열의 사람들이 동원하는 모든 구호들을 Palestine will be free, 친팔레스타인적인 그런 구호, No border, 국경이 없다. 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가자 지역의 인종 청소를 끝내자.
Immigrant family죠. 이민자 가족들을 위한 그런 구호도 있고, 이게 여러분들 이런 사진을 찍어가지고 여러분들 대문짝만하게 낼 만한 기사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이 젊은 기자들이 이런 동원이 돼가지고 기사를 이렇게 쓴 겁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헌법과 경제 연방 공무원 조직을 파괴한 인물입니다. 반드시 탄핵당하고 해임돼야 됩니다. 워싱턴 DC 백악관 인근에 열린 트럼프 규탄 집회에 나온 도나 디킨스. 미국의 여러분들 연방 재정 적자가 1년에 2조 달러입니다. 2400조 정도 여러분들 적자입니다. 미국의 무역수지 적자가 1년에 2조 정도입니다. 2000조 정도 여러분들 적자가 발생하는 겁니다. 당연히 연방정부의 지출 여러분들 조정하는 개혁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조선이란 신문 자체가 여러분들 이렇게 평면적인 것만 다 보도를 하는 겁니다. 이날 뉴욕, 로스앤젤레스, 시카고, 필라델피아, 샌프란시스코 등 미국의 전역의 주요 대도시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트럼프 규탄 시위가 열렸다. 당연히 여기는 뭡니까? 예? 모두가 다 민주당 거점 도시들이지 않습니까? CNN은 이날 하루 동안 미 전역에 최소한 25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쏟아나왔다. 미국의 인구가 한 2억 정도 넘을 겁니다. 당연히 CNN은 뭔가 보기들 기호에 맞으니까 이렇게 보도를 하겠죠. 이 한국 국민들을 호도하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음? 노동절인 지난 1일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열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규탄 집회. 예. 필라델피아가 또 이런 굉장히 중요한 이런 민주당 거점 도시지 않습니까? 대문짝만하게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대문짝만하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제가 비호하거나 옹호하자는 이야기는 아닌 겁니다. 그러나 균형감을 유지한 그런 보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2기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지난 100일 동안에 가장 굵직굵직한 이런 정책이란 것, 첫 번째는 불법 체류자 추방. 2천만 명이 들어왔는데 당연히 대통령이면 국경을 지키고 불법 체류자를 내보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옳지 않다고 주장하는 사람 이야기를 죄다 조선일보가 다 여러분 소개한 겁니다. 무역수지 적자가 1조 8천억 달러, 거의 2조 달러가 되는데 무역적자 축소를 위한 이런 조치들이 있었고, 그 비싼 여름 시간당 임금을 갖고 있는 일론 머스크의 도움을 받아가 도지 미국 정부 효율부를 만들어 가지고 연방정부 지출 구조조정을 통해서 지금까지 2천억 달러 정도를 절감했지 않습니까? 남자 여자가 있지 남자 여자 플러스 곱하기 있는 게 없다는 거지 않습니까? 성정체성을 확립하는 그런 정책을 실시됐고 미국에서 만들어서 팔아라. 대기업들 이름들 일자리를 미국에서 만들겠다. 그렇게 약속한 것들이 주였지 않습니까? 이런 정책들은 이 사람들은 아무 관심이 없는 겁니다. 이렇게 이름 해온 거지 않습니까? 이게 뭐가 잘못됐냐 이야기죠. 이게 미국 사람 입장에 한번 생각을 해봐라 이야기죠. 재정적자가 1년에 2400조 정도가 발생하는데 그걸 안 줄이고 그냥 펑펑 쓰겠냐 이야기입니다. 말이 되냐 이야기예요. 에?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 남들이 동의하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미국의 역대 대통령 가운데 근래에 기억되는 사람들 가운데 가장 미국인의 입장에서 미국인을 위한 그런 정책을 펼치고 있는 인물 가운데 한 사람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사람을 여러분 옹호하자는 게 아니고 당신들 봐라 이야기죠. 2천만 명의 불법 체류자가 들어왔는데 그 사람들을 내보는 게 뭐가 잘못됐냐 이야기입니다. 예? 무역적자가 1년에 뭡니까 2000조에서 2400조 정도가 발생했는데 그거를 계속해서 나라가 지탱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예? 아니 남자 화장실 있고 여자 화장실인데 남자들이 뭡니까 성전환한 남자들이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서 말이 되냐 이야기죠. 예? 아니 여자들 이러면 육상 경기하는데 남자들이 들어가서 이러면 경기를 해가 이러면 다 이기는 게 말이 되냐 이야기입니다. 생각들이 좀 있어야지 그냥 외신을 그대로 뺏기고 뭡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데스크도 여러분들 반성을 많이 해야 되고 여기 보시면은 뉴욕타임스 등 미 언론들은 그러니까 조선일보의 기자들한테는 미국의 언론들은 뉴욕타임스나 CNN이나 워싱턴 포스트밖에 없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편향된 정보를 가지고 계속 베껴쓰기로 이런 외신을 전하니까 한국판 신문들이 전부 다 반 트럼프 정서가 되고 트럼프는 정신이 나간 인간으로 이렇게 이런 간주가 되지 않습니까? 제 이야기 요지는 트럼프란 사람을 제가 옹호하자는 게 아니고 우리가 최소한 신문은 독자들이 판단할 수 있도록 사실을 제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시위대는 연방정부 기능 축소 당연한 일이죠. 사회보장 삭감 당연한 일이지. 불법 이민자 무차별 추방령 당연한 일이지. 기업과 대학에서 DEI 다양성 형평성 효율성 정권 퇴출 당연한 일이죠. 예? 그걸 다 반대하는 사람들이 모인 기사를 조선일보가 전부 다 여러분들 다 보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이념이란 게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반듯한 세계관을 갖고 있어야 그래야 여러분들 세상사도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고 올바르게 진단할 수 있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조선일보는 위상으로 보나 여전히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균형감각 있게 다뤄달라는 거고 그냥 주구장창 뉴욕타임스나 워싱턴포스트를 뺏기는 기사를 쓰지 말라는 겁니다. 내 이야기는 그 기사들이 대부분이 좌편향적인 기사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다른 데도 좀 봐라 이야기죠. 팍스뉴스도 보고 다른 데를 다 봐가지고 좀 정직하게 기사를 쓰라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남자가 있으면 남자가 생물학적 성정체성이라는 건 중요한 거고, 그렇다 이러면서 성정체성의 혼란스러움이 발생해 가지고 성전환한 사람을 박해하자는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선택한 권한도 인정하고 보호를 해줘야 되지만 대놓고 이런 사회 전부를 그 방향으로 끌고 가는 게 그게 정신 나간 이야기지. 그게 말세로 가는 길이지. 그게 대부분 미국 사람들이 찬성하는 겁니다. 말세로 가는 것을 트럼프가 막았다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런 기사를 뭡니까? 워싱턴 뉴욕의 이름들 기자들 동원해가 대문짝만하게 이름들 이렇게 보도를 하는 겁니다. 뉴욕 유니언 스퀘어 공원에서 열린 규탄 집회에 트럼프를 멈추게 하라 팻말을 들고 나온 브렌다 리켓시는 트럼프가 집권한 데 지난 100일 동안 정말 끔찍했다. 세계관이 다른 사람한테는 끔찍하겠죠. 연방 지출의 구조조정을 하고 성정체성 문제를 명확히 하고 불법 체류라 추방하고 이렇게 끔찍하게 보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생각이 다르니까. 주권은 국민에게 있는 것이고 선거를 통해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권한을 위임받은 것이고, 그리고 선거전에서 본인이 집권하게 되면 추진할 수 있는 정책 어젠다를 제시한 것이고, 거기에 이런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서 대통령이 됐으면 국민이 동의한 거니까 그걸 그대로 실행에 옮기는 거죠. 뉴욕타임스 끝에는 또 뉴욕타임스는 일반인뿐만 아니라 대학 비영리 단체 노조 심지어 일부 로펌까지 행정부에 맞서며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과 통치 방식에 대한 시위와 규모와 빈도가 증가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보시죠. 미국 살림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미국의 살림입니다. 매년 연간 재정적자가 1조 8천억 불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게 대략 제가 볼 때는 한국 돈으로 2000조 정도 적자가 발생하는 겁니다. 수입에 비해서 지출을 2000조 정도 더 많이 하는 겁니다. 미국이. 여러분 그다음에 누적 연방정부 부채가 36조 원인 겁니다. 여기 이자가 8820억 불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1조 달러라고 보게 되면은 이자가 연방 예산 한 20% 정도를 차지하는 겁니다. 무역 수지가 여러분들 연 1조 달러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대통령은 폼나는 일을 지금까지 한 겁니다. 조지 W 부시나 오바마나 바이든이나 다 여러분들 폼나는 일들을 한 겁니다. 폼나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돈 펑펑 쓰는 것은 폼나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도널드 트럼프가 뭘 하는 겁니까? 피를 묻히는 일을 하지 않습니까? 이대로 가서 안 된다는 거지 않습니까? 수입을 능가하는 지출이 구조화돼 가지고 나라가 완전히 박살이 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획을 하면 당연히 여러분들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는 거죠. 하버드에서 이런 연방기금을 지원받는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은 다 여러분들 크게 생각할 필요 없잖아요. 자기 여러분들 지갑에 돈 드는 것 외에는 아무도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죠. 대통령은 다른 걸 생각해야 되니까 고민이 있는 겁니다. 한국이 해야 될 일을 똑같이 미국이 지금 알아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미국은 여러분들 제대로 대통령을 선택해야 여러분들 힘들지만 계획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조선 정도가 되면은 좀 이렇게 글도 이렇게 좀 야무지게 정직하게 잘 써야 되는 거죠. 사명감을 갖고. 예, 뭐 제가 볼 때는 제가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이 훤합니다. 뭐 이런 기사 자발적으로 뉴욕 특파원이나 워싱턴 특파원이 쓴 게 아닐 겁니다. 이런 기사를 데스크에서 오다를 줬겠죠. 이런 기사를 준비해라. 그러니까 힘을 합쳐가 썼는데 너무나 편파적이고 편향적인 글을 여러분들 하고 그게 그냥 편향적이다는 것이 그치지 않고 한국의 일반 시민들의 의식이나 판단을 그르칠 수 있는 대단히 정직하지 못한 반사실적인 그런 기사를 기고했기 때문에 제가 한마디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하고 있는 일은 정확하게 이걸 한 겁니다. 이게 뭐가 문제가 있냐 이야기죠. 자, 여러분 다음은 이제 금리 인하 계속해서 이렇게 촉구하는 겁니다.